자, 필수예제 육 번 백이십육 페이지 풀어보는데, 자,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때, 어, 이 미분 계수를 구하는 식이죠. 미분 계수를, 변형된 식을 미분 계수로 만들어주면 되는데, 얘가 삼 에이치니까 분모에 이렇게 삼을 곱하고 분자에 이렇게 삼을 이렇게 곱하면 결국 x의 증가량분의 x의 증가량이 누구야? 일 플러스 삼 에이치에서 일이잖아. 그걸 뺀 값, 즉 삼 에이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나왔으므로 이것 또한 결국에 뭐다? 미분계수를 구할 수 있다. H가 영으로 간다 했으니까 이 앞에 거 그냥 차라리 미분계수 구해보면 이 값이 결국에 에프 프라임 일이죠. 그리고 요 삼이 앞으로 넘어오면 삼 에프 프라임 일, 에프 프라임 x를 먼저 구해보면 사 엑스 세제곱에 사, 이, 팔 엑스 이렇게 되니까 이 에프 프라임 일은 결국 사에서 팔을 더한 십이가 되고, 그죠? 그러면 십이를 구하면 삼 곱하기 십이. 자, 삼 곱하기 십이가 돼서 삼십육임을 알 수가 있다. 됐죠? 자, 그 다음 이제 이 번 문제를 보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음, 얘도 마찬가지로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풀어주는데, 자, 보니까 얘가 에프 일 플러스 이 에이치잖아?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필요한 미분계수는 F, 어, 에프 일이 필요한데, 그거를 없는 수를 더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h분의 f 일 플러스 이 에이치에 자, 마이너스 에프 일을 해주고, 없는 수 에프 일을 더해주고, 그 다음 마이너스 에프 일 플러스 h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자, 보시면 요 값을 계산, 요 값안을 계산을 해보면, 자, 이 에이치 일 플러스 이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되잖아. 그럼 x값, x의 증가량이 이니까 이 에이치니까 분모에 이를 곱해버리고, 그 다음에 분자에 앞에다가 음, 이렇게 해볼까? 얘를 나눠서 나눠서 여기가 이가 있는 거야. 곱하기 이, 그쵸? 이렇게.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자, 이분의 이 에이치분의 에프 일 플러스 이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된 거야. 거기에 자, 이것도 마, 만들어 줄 건데, 원래는 h분의 이렇게 있지. 아, 여기 곱하기 이도 그래서 생략하면 큰일 날 뻔했죠? 이렇게. 그, 여기서 x의 증가량이란 일에서 일 플러스 h를 빼니까 일에서 일 플러스 h를 이렇게 해서 빼버리니까 결국 마이너스 h가 된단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h가 되기 위해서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써주시고 마이너스 써주시고, 원래는 이런 거지. 플러스에 h분의 마이너스 h분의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일 플러스 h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여기 빼면 마이너스 h니까 마이너스 h 이렇게 써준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이해됐죠? 자, 그러고 나면 자, 요 값은 요 값 자체는 f prime 일이 되고 그것에 이를 곱한 값 거기에 플러스인데, 자, 봐라. 이 값은 어, 플러스인데 여기가 x의 증가, 여기서 여기를 빼면 마이너스 h가 돼야 되는데 원래 마이너스 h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곱해줘야겠네. 그래야, 그쵸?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원래 상태인 그냥 h가 됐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해보면 자, 얘는 플러스 즉 마이너스 앞에 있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f prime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왜 여기가 마이너스 h가 필요하니까 마이너스 h라고 만들어주고 똑같이 곱하기 이를 곱해준 거야. 자, 그러면 얘는 결국 f prime 일이 필요하구나 그 뜻이에요. 자, 그래서 f prime 일은 계산하니까 삼이 육, 어, 육이고, 그쵸? 마이너스 삼이 육이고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결국 f prime 일이 일이어서 이 값은 일이 됨을 알 수가 있다. 앞에서 많이 했으니까 연습해보시고 자, 질문하도록 하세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